일주일이 지나갔고 2주가 그리고 3주가 지났다. 나는 내 학생들을 만났고 도시의 거리를 걸어 다녔다. 공기와 빛이 여전히 나와 함께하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난 결국 네 번째 주말을 여는 금요일 오후에 루이스 윌드먼의 우편함에 쪽지 한 장을 남겼다. 제가 초청 작가라기보다는 불법 침입자가 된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하네요. 나는 그렇게 썼다. 무슨 일 있어요? 일요일 오전 느지막이 전화가 울렸다. 아이고, 월드먼이 말했다. 쪽지 보고 놀랐어요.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시나 보다 했죠. 나는 명랑한 목소리로 아니라고 대답했다. 그렇지 않으며 아무도 만나지 않고 아무데도 가지 않은 채 4주 연속으로 주말을 맞고 있자니 그에게 알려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그가 말했다. 오늘 밤 어윈 스토너랑 그 사람 파트너 여자분이랑 함께 저녁이나 먹는 건 어떨까요? 그거 참 멋지겠다고 나는 대답했다. 이제는 모든 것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하며 전화를 끊었다. 7시 정각이 되자 월드먼이 트위드 재킷과 청바지 차림으로 도착했고 우리는 차를 타고 스털링과 비슷하게 대학 교수들이 만남의 장소로 이용하는 어느 낡은 호텔의 지하 식당으로 갔다. 우리가 식당에 들어서자 매력적인 한 쌍의 남녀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여자는 키가 크고 머리는 온통 곱슬거리는 금발이었다. 남자는 중키의 얼굴은 섬세했고 회갈색의 두꺼운 머리카락 한 줄기를 한쪽 눈 위로 드리워지게 다듬어 놓았다. 우리는 서로서로 악수를 하고 자리에 앉았다. 어윈 스토너는 문예창작 프로그램의 유명 인사였다. 그는 25년 동안 6권의 장편소설을 썼는데 모두 대학문화 출판사에서 출간했다. 처음 3권은 박수갈채를 받았고 그 다음 3권은 정중한 리뷰를 받았다. 그는 극서부에서 여러 해 동안 강의를 해오고 있었고 나는 그를 만나는 일을 기대해왔다. 그 다음 몇 주 동안 나는 그날 저녁의 일이 흘러간 방향으로 되짚어보면서 우리가 다르게 행동할 수도 있었던 특정한 지점이 있었는지 알아내려고 했었지만 그 순간이 언제였는지 결코 알 수 없었다. 사실 그런 순간은 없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우리는 그저 우리답게 행동했다. 몇 번이고 서로 의견을 말하고 대답을 들은 뒤 우리 사이의 거리는 더욱 벌어졌다.
뉴욕에서 벗어날 수 있어서 정말 마음이 편하시겠네요. 스토너가 말했다. 별로 그렇진 않아요. 내가 말했다. 그냥 뉴욕에서 일하는 것만으로는 생계를 꾸려갈 수 없을 뿐이죠. 여기 정말 좋아요. 사람들이 혼자 있게 내버려 두거든요. 월드먼이 말했다. 저는 혼자 남는 게 싫어요. 내가 말했다. 문화 권력의 감시를 받으면서 어떻게 글을 쓰실 수 있죠? 저는 14번가 아래쪽에 살아요. 문학 권력은 미드타운을 떠나지 않고요. 그 쓰레기 같은 제도권 글들이 출판되는 걸 맨날 보게 되잖아요. 기운 빠지는 일 아닙니까? 요즘은 무엇이든지 출판되죠. 제도권에 속한 글들만이 아니라요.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세상에. 조금이라도 훌륭한 작가는 주류문학 출판사들에게 절대 제대로 읽어주지 않는다고요. 농담하시는 거예요? 내가 말했다. 인류 역사상 이렇게 많은 글이 출판된 시기는 없었는데요. 좋은 글이든 나쁜 글이든지 똑같이요. 무슨 말씀이세요? 똑똑한 언론들은 수전 손택이 온통 꽉 잡고 있는데요. 그 여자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요. 정말 그렇게 믿으시는 거 아니죠? 스토너와 함께 사는 스페인어 교수인 에비게일 더피가 그만두게 하려고 발에 손을 얹었다. 제발, 어윈. 더피는 계속 그렇게 말했다. 제발. 하지만 스토너는 그 손을 뿌리쳤다. 이제 그의 얼굴은 상기되어 있었고 두 눈은 번뜩였다. 그는 도발을 수용했다. 나는 내 존재가 분명 내 관점이 전기 자극처럼 작용해서 생생한 고통으로 그를 비명지르게 만드는 걸 보았다. 그는 새로운 분노로 뺨이 붉게 물들었다. 그렇게 생각하자 외로워졌다. 반박을 하던 도중에 나는 입을 다물었다. 다시 입을 연 나는 이렇게 말했다. 어쩌면 그 말에 일리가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나는 타협했고 그러자 논쟁은 서서히 멈췄다. 우리는 엉망이 된 분위기를 나아지게 해보려고 열심히 애를 썼지만 이내 모두가 거리로 나섰다. 차가운 밤 공기를 들이마실 수 있어서 감사하는 것처럼 보였다. 어윈 스토너는 다가올 모든 일들의 시작이었다.